네, 안녕하세요.
예, 반가워요. 어서 와요.
이번 시간에도 인물 컨텐츠 준비했고요. 네, 바로 정보 제공하겠습니다.
예, 그래요. 예, 그래요. 고집도 있고 경우도 바르고. 남자지요?
이 남성입니다.
예, 예, 남자 같아. 예. 많이 배웠다. 예.
아, 많이 배운 사람?
예, 예, 많이 배웠어요.
아,
머리가 영특해요, 이분이. 예. 원래 사주에는 무슨 자기 주위에 이 사람은 원래 사주에는 무슨 소리 나는 걸 해라 했는데 그 소리 나는 것도 쉽게 말하면은 기계를 들고 무슨 비행기 같은 거 있잖아, 그죠? 그런 거 막 뜯고 곤치고 하는 거 있잖아. 그런 거 해라 했는데 사주는 그만큼 이 사람 머리가 좋아. 그러나 사주대로 직업을 못 가졌어요. 이 사람이 사주대로 이 사람이 이 말도 잘하고 눈치도 빠르고 사람하고 참 이걸 잘해.
음, 음,
그걸 뭐라 하노? 비유도 잘 맞추고 이런 거.
음.
그러고 인물도 좋고 키도 크고, 예, 키도 크고,
네, 맞아, 인물 좋으세요. 아, 그게 보이나요? 키 큰 게?
예, 그렇지요. 비지.
아, 진짜요?
비우고 말고지.
어,
이렇게 또 사주 놓으면은 다 나오지. 그래, 그 키 커요.
키 엄청 크세요. <laughs>
그렇게 앉아서 구말 장천 할아버지 다 보시지. 너희 집에 산에 바람 났다, 뭐 어쨌다, 뭐 이장했다 다 나오지. 전부 뭐. 그렇지요. 머리가 참 영특하다. 그러나 이 사람은 직업을 원래 그 직업을 못 가지고 또 직업을 또 바꾸는 형국이나 가르니까 이 사람도 마음에 조금 지금 갈팡질팡이라는데 재주가 참 좋아.
어, 음,
말 안 하고 내색하는 거, 손님들 보고 막 이러면 눈웃음 치고, 예, 막 이래 이 사람이.
음, 음,
이렇게 참 비유도 좋고 막 이렇게 이 사람이 막 이렇게 먹고 사는 것도 괜찮고, 사는 것도 괜찮고, 대인관계가 좋다 할까?
음,
그죠?
음.
이 사람이. 예.
지금 아까 내가 그랬잖아. 이거 이 대인관계가 좋고 막 이러니까 팔방미인이야 이 사람이.
맞아요, 맞아요.
예, 누군가는 몰라도 팔방미인인데 이 말도 잘하고 아주 그냥 거기서 대빵노릇 자기 하는 데서 대빵노릇. 근데 이 비행기 그 곤치는 것도 원래는 직업이 그런 걸 해라 했는데 그거 아니고 이 말로서 이 대인관계 이런 거 머리도 영특하고 아주 보통 사람이 넘어. 그러면 이렇게 말로 재주 부리가 먹고 사는 이런 그거로 이제 직업이 온 거지 사람이 평생을.
음,
뭐 쉽게 말하면 연예인이나 아나운서나 그지요? 그런 거 이 사람은.
음,
그런데 또 여기서 또 직업을 또 바꿔볼까 생각을 해 이 사람이.
음,
예. 그러니까 나이가 이 정도 돼서 뭐 직업 바꾸기 힘들잖아.
맞아요.
이 사람 무슨 프리랜서 같은 거 아닐까?
비슷해요.
비슷해요?
비슷해요.
그러게 막 이렇게 이렇게 아, 비유도 좋고 눈웃음도 치고 막 이런 거. 그러는데 이 나이가 됐는데도 또 이거 말고 내가 다른 걸 해볼까 손을. 근데 자기가 지금 사는 것도 괜찮고 여유가 조금 있으니까 또 다른 걸 해볼까 이래요 이 사람이 하는데 올해는 지금 이 나이가 맞다 하면은 올해 75년생이잖아요.
네네.
75년생이면은 별거 조금 운이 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.
어,
지금 이렇게 올해 인간 구슬이 좀 있으니까 조심해라.
음,
그리고 올해 사고수도 있으니까 조심해라. 관재 시비도 있고 올해 어쨌든 간에 조금 본인이 좀 살려면 걸어야 돼. 조금 조심해야 돼. 예, 조심해야 되고 자기 마음에는 무슨 직업을 한 이래볼까 저래볼까 한 두세 가지를 놓고 지금 그렇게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저거 할까 이거 할까 그런데 참 머리가 영특해.
음,
예. 고집을 피우다가도 아니다 싶어 퍼뜩 돌아와. 이 사람 머리가 영특하니까 이랬다가 아 아니야 하면 퍼뜩 몸이 이래 이 사람이 이렇게 막 이래 막 아주 그냥 응?
음, 음,
아주 아주 신사로 보여.
음.
아주 그냥 아주 신사로 보여. 누굴까요? 이 사람은?
아, 이분은요, 현재 미스터트롯2에 출연 중이신 김용필 씨라고 하고요.
자,
이분이 아까 선생님께서 뭐 말하는, 예, 좀 말하는 직업 뭐 이런 거 말씀해 주셨잖아요.
프리랜서?
전 아나운서였어요.
그래서 그 직업을 바꾸려고 하나?
그런 것 같아요.
근데 올해 본인 운은 없어요.
음,
본인 없는데, 그렇지요. 이 집에도, 어디 긴가는 몰라도 이 집엔 다 양반 긴가고 아주 본인이 아무리 운이 좋아도 뭔가 권리가 있으면은 산탈났다 지탈났다 하면 안 되거든. 근데 이 사람은 올해 75년생이면은 지금 49이거든.
음,
그러다가 정월생이란 말이요. 그래서 자기 운에는 조금 걸리는데 어쨌든가 등수 안에는 들 것 같아.
음,
등수 안에 들고 이 사람 놓치기가 아까워요. 이 사람이 가수한다면은 이 예능 예술계통에도 이 사람이 그게 있어.
음,
뭐 기질이 있어.
음, 음,
기질이. 있어갖고 가수해도 돼. 응.
음.
예를 들면 꼭 1등만 한다고만 가수 되나?
그쵸?
그렇지?
그쵸?
거기서 열 몇 명 안에 들어도 되고, 맞잖아.
그쵸?
그러면 이 사람은 올해 조금 운이 조금 걸리서 그렇지, 직업 바꿔도 되겠어.
음,
머리가 첫째는 좋아.
맞아요.
하나 가리키면 세 개, 네 개 껑충 뛰어.
음,
그러고 대인관계가 되게 좋아요.
음,
그래 이 사람이 생글생글 웃어.
음,
생글생글 생글생글 웃고 머리가 비상해요, 이 사람이. 머리가 지금 75년생이라도 30대 못지않아. 안 밀려. 그러고 직업을 바꿔도 돼, 이 사람. 뭐 직업 바꿔도 지금 올 초, 이 사람이 올 가을 겨울부터 시작하고 2023년도 가을 겨울부터 시작하고 이 사람은 직업을 바꿔 가수하면요, 이 사람 돈 많이 벌어요.
음,
여기서는 아주 점잖하게, 이 사람 점잖하고 아주 중후스럽게 나이에 비해서 나이 그대로 중후하게
음, 음,
아주 괜찮아요. 아이고, 그렇지요. 이 집에도 자 지금은 그래도 뭘 믿는가는 몰라도 이 집에도 윗대부터는 공을 많이 들인 집이야.
음,
그래서 자손들을 얼음아 걸음아 했던 이런 가정이야, 이 집도.
음.
그래서 올해는 집 개인적으로 뭐라 했어? 이름 뭐라 했어요?
김용필 씨라고 합니다.
김용필. 예. 그래도 어쨌든가 큰 사고 없이 어쨌든가 이렇게, 어? 만약에 이런 거를 참 믿으면은 어쨌든가 그것도 분명히 그 인력 사고 있다고 했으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면 돼요.
음,
그리고 그 아까 저 거기는 내가 봤을 때는 본인 운으로 봤을 때는 우리는 뭐 어쨌든가 생년월일로 뭐 본인 운을 보잖아, 그죠?
예, 예.
본인 운으로 봐서는 1, 2등은 못해도 그 안에 등수에 들어요, 이 사람이.
음,
그거 지 운으로 드는 거 아니야.
음,
조상 이 집에 윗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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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들이 많이 빌은 집이야.
음,
조상 덕으로 이 사람들 지 운은 아니야.
예.
지 운은 75년생의 정월생인데 올해 운이 없지.
네.
예, 그렇게 등수 안에 들고 또 이 사람은 쉽게 말하면 아까 말로서 그 아나운서를 했어요.
예, 전 아나운서.
그렇게네. 그 직업을 지금 바꿔도 돼.
음,
그러고 그게 감독하는 선생들 있잖아. 노래 부르면 그 감독하는 그 선생들.
예, 예, 예.
그 사람들도 이 사람 잡으려 그래.
음,
한 사람, 두 사람, 어째 보면 세 사람, 어째 보면 두 사람인데 노래도 줘, 이 사람.
음,
그 사람들이 그 작곡가, 작사 이런 사람들이 이 사람 노래 줘요.
음, 음.
한 봐봐, 이 사람 노래, 지 노래 나와. 아, 노래.
나중에 한번 들어봐야겠네요. 진짜 나오면.
예, 노래, 이 사람 노래 나와요.
예. 어,
노래 나와요, 이 사람. 작곡가들이 노래 줄라 그래, 두 사람이.
어,
좋다, 걱정하지 마라. 그런데 올해 어제 사고 맞고, 사고, 어느 거는 정월생이라. 그렇지요. 자, 49이 나이가 맞다면.
음,
근데 또 48이라 하면 또 운이 틀리지.
음,
그제? 근데 지금 49으로 넣어서 75년생을 넣었으니까 어쨌든가 오래 사고 있고.
음,
그러나 48이라도 조금 운은 있대.
음, 음.
이상 가수예요. 노래 진짜 잘해. 내가 한 봐야 되겠다.
예, 노래 잘하셔요.
내가 텔레비를 좀 신경 써가 봐야 되겠다.
<laughs> 한번 봐보셔요. 노래 진짜 잘하셔요.
노래, 한 봐야 돼. 안 봤어, 이 사람. 한 봐야 되겠다. 요 정월달에 바쁘니까, 뭐, 요왕에 가야지, 여 가야지, 저 가야지, 손님들 부족해줘야지, 뭐 해야지.
음,
바빠갖고. 못 봤네. 응, 한 봐야 되겠네.
<laughs> 한번 봐보시고, 여기서 미스터트롯2 김용필 씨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. 한 봐야 되겠다.
고생하셨습니다.
예, 예, 그래요.